아, 이거 보고 딱 톱을 가져왔어야지. 아니면 톱을 하나 사와.
그러니까 지금 어디 가서 와. 나도 그거 간신히 샀구만.
어떻게 생긴 톱인데?
그냥 일반 나무 자른 톱인데 오천 원 주고 내가 새 거를 사놨거든.
아, 이걸 보면 그게 생각 안 났어?
아, 내가 이번 어제 엊그제 일요일날 또 별장에 놔두고 왔지.
아유, 이걸 보면서도 어떻게 그걸 가져올 생각을 안 해?
아니 이거 <laughs>
우리가 톱질해서 톱질해서 했잖아.
박, 박이 이렇게 커가지고
응, 밑에 층에.
안 되겠다. 밑에 층 안 돼. 안 돼, 안 돼. 가만히 있어봐.
어떻게 해야 되지?
내가 연구 좀 해볼게.
이거를 우리 괜히 이쪽으로 옮겼잖아.
어. 그러니까 흥부가 왜 톱으로 잘랐는지 이제 알겠어.
그래, 아, 안 되겠다 이거.
안에 비어있는 것 같아.
아니, 안에는 부드러워서 그래.
그래? 한번 해봐요. 자, 선녀가 나왔으면 좋겠다.
박이 금나라 툭타 로또 일 등 나와라.
어? 우와, 엄청나다.
오,
에?
응, 이거 벌레 아니지?
원래 아니야?
뭐야, 벌레인가?
어?
벌레네. 요, 이 속으로 들어갔나 보다.
어디?
여기, 여기 이 속으로.
어, 그 파불면 되지.
아, 약간, 약간 이, 이, 이렇게, 이렇게 오돌토돌 하면은 들어간다 하더라고.
어, 속이 비었다. 이게 너무 크니까 속이 비어본다.
응. 아니야, 속이 빈 거 아니지. 이 정도면 가득 찬 거지.
그래?
응. 아유, 이쪽.
여기, 여기만 먹어, 여기만.
응, 이쪽 그쪽에 오돌토돌한 부분.
음. 너무, 너무 크게 놔뒀어.
여도 오돌토돌한 부분이 문제야.
어, 싹 팍팍 잘라버려, 이거.
너무 오랫동안 놔둬서 그런가 봐. 들어갔나 봐.
십육 킬로그램짜리야. 어? 십 킬로그램만 먹어도 되는 거야, 안에.
응, 이쪽이, 이쪽이, 이쪽에서 들어가 봤어.
네. 다 잘라, 버려, 버려.
이쪽에서 들어갔어, 이쪽에서. 오래 놔두니까 들어가 본다.
그래.
오래 놔두니까 들어가 봤어.
오케이.
응. 에이, 들어가 버렸네.
아니, 이 씨 있는 데는 다 그냥 버려. 씨는.
아니야.
왜?
씨? 씨 있는 데서 엄청 많이 나오던데.
뭐. 와, 씨 하나 보관하고 싶은데, 이 씨가 과연 내년에 심으면 날까?
응.
이거? 어, 날 수도 있겠다. 단단하다? 오, 한번 있어봐. 응, 내년, 내년에 이거 한번 심어보자. 엄청나다, 에?
엄청나.
잘 먹겠습니다. 진짜 크기는 크다.
응.
잘 먹어야지, 뭐, 어떡해. 엄청나구만. 나는 박이 이렇게 큰지 몰랐거든?
응.
그 사이에 숨어 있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알았어. 맛있게 해주세요.